예, 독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어제 얘기했듯이 어, 아는 사장님 그 이사 견적 본 거, 예, 오돈차가 없어요. 이 사장님이 어, 일 톤 하시는 분인데 견적을 틈틈이 보고 아시는 분 연락으로 이제 이삿짐을 하세요. 이제 차가 필요해 갖고 저한테 저번부터 미리 이제 부탁을 하셔가지고 오늘 아홉 시까지 입차를 했는데, 여기가 그 신탄진 송강동 부근 그 골목 그 원투룸도 있고 뭐 옛날 단독주택 같은 것도 있는데, 아 간지러워. 여기 보시면은 참 이렇게 골목은 고만고만 해가지고 똥차들이 또 즐비해요. 또 이렇게 또 똥차 타시는 분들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. 똥차 타시는 분들이 또 출근도 안 해. 또 백수야 대부분. 그냥 그냥 사시는 분들 있죠. 돈 백만 원 이쪽 저쪽 가지고 그냥 그냥 입에 풀칠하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이 많이 사는 동네야. 차가 안 빠져. 그리고 중요한 건 연락처가 없어. 또 차에 좌우당간 골목에 이렇게 주차를 해서 제 차에 이제 일 톤 차 놓고 사다리가 접, 그 접안이 안 돼요. 차들이 이렇게 안 빠져가지고. 그래서 이제 사다리 하는 아저씨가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. 자, 어, 상황이 이래요. 저쪽도 그렇고. 아무튼 제가 차를 내리고 싶어도 이게 문이 작고 내리면 또 똥차, 똥차 여기 또 닿으면은 또 살짝 닿는구나. 못 내려. 이렇게. 그래서 인터뷰도 좀 하고 위에 이사 현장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힘들 것 같네요. 예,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.